아이고, 오케이. 일반입니다. 편하게 보시고 카운팅 없이 갈게요. 전판 잡으신 분들은 한 판만 쉬어주세요.
여기서 그만둘 순 없어.
아니, 초진동 들 걸 그랬나? 아, 일단 이거 갑시다. 네. 사자 일이고 아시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카밀로가 있네요. 밀릴 것 같거든요. 나딘은, 아, 나딘한테 밀리겠구나. 카밀로는 주주간에. 나딘이 좀 빡세서. 카밀로는 가 뛰는 급이라. 네. 아이손스키 이지감 들어요. 아, 그래요? 음, 약간 좀, 네, 좀 말끔하게 차려, 아, 활 찌르기 들고 왔네.
준비는 된 것 같네. 행운을 빌어.
아, 아, 어, 없네.
작전 개시.
어, 이런.
이상 없음.
카밀로가 아니라, 아, 카밀로라고 했어요, 제가? 공장도 아니고. 유쾌해주세요. 제가 오늘은 그, 받은 거 마감이라서, 어, 다음에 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잘못 말씀드렸나봐요. 그, 아르다, 아르다. 음. 활이랑. 두 대 때린 건데, 일단 바꿀게요. 좀, 제가 바꾸고 왔어야 되는데, 실수입니다, 이거는. 제 실수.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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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머리 빼야 되는데. 교회소란이고요. 교회소란이고요. 석공 패스하고 고철만 세 개 뽑아갈게요. 네네네. 시등급 찍으셨고요. 물이랑 마을회관 가서 망치랑 옷감이랑 부채랑 꿀이랑 띠플. 교회소란이고요. 아마 무기를 어 등대? 양궁장 가셨나? 양궁장 가신 것 같아요, 나딘님. 네, 교회소란이고. 꿀물이 좋기는 한데 한 개 정도는 그냥 커버 용도로 마셔주는 게 좋아요. 대부분의 활캐가 파밍할 때에는 여기 올 때쯤이면 스태미나가 다 까여있을 상황이다 보니까, 네, 하나 뭐 먹어줄 만한 상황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교회소란이고요. 옷감 오늘 완성이에요. 하스패스하고 옷감 있죠? 이렇게 오일이 없어진 거죠? 교회소란 자꾸 헷갈려요. 시플 찍으셨고요. 사, 사실상 올 파밍할 때는 또 잘 기억하고 파밍하는데 부채 파밍할 때는 자꾸, 그러니까 옷감 파밍, 아, 뭐, 뭔 소리지? 옷감 파밍할 때는 좀 아리까리해요. 네, 교회소란이고 옷감 하나 더 필요 없어요. 이 정도만 합시다. 쇠고기도 괜찮기는 한데 방템 빨리 올라가는 것 때문에 갈게요. C등급 한복 가시고요. 확인. 나딘이다 보니까 뜸으로 올라갈 겸해서 가시는 것 같아요. 까비. 띠플. 토시나이스. 음, 음, 음. 뭐 취향 따라서 가는 건데 첫판 하나 패스하고 그냥 셔츠를 여기서 정화수에서 올라가도 상관없습니다. 요즘 들어서 그렇게는 안 가봤네요. 나중에 한번 그렇게 한번 가봐야겠네요. 어... 네, 취향 차이에요. 저도 리오 할 때도 가끔 그 저 가기도 해요. 네, 그냥 취향 차이라서, 네, 그때그때마다 가고 싶은 거로 가고 있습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 예. Lighting up dynamite. 이거 가죽 아니다. 어, 이렇게 가죽 까고 갑시다. 네, 그냥. 총현우, 와우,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나셨고요. 아, 가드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이거 아깝네. 이거 잡았으면 딱 셔츠 완성 각인데. 까비. 우치하타기 괜찮아요. 한번 나중에 써보세요. 괜찮습니다. 아, 단창이랑 올라갈게요. 와, 초면으로 하시네. 그니까요. 저 놀랐습니다. 길높게 가시는 것 같은데 템이 조금 제 기준에서는 중구난방.
목표물 확인.
오케이. 머리랑 음, 공장초란이고요. 그냥 배출수를 갈까요? 어...
오케이. 공장 총성이고요. 조 나이스. 음, 음, 음. 철완성 되면 팔 완성이고요. 스타이너마이 나이스 팔 완성. 어, 탄약이랑 이건 땡겨갈게요. 어, 만드는 건 힘들 것 같고요. 오케이. 음, 음, 음. 고생했습니다. 백구 죽으셨고요. 팔케로 셔츠 어사에 가실 거면 큐피드 가시는 게 괜찮지 않나요? 뭐 그래도 상관없는데 이렇게 가도 저는 상관없을 것 같아서 그냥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네, 요것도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서 뭐 취향 차이죠. 네, 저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큐피드 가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네, 워낙 큐피드가 좀 범용성이 높아갖고. 고생했습니다. 일 킬 나셨고요. 교회 가신 거를 예측한 건 아닌데 빵, 빵지 잡으러 왔거든요. 소방서 빵지 있나요? 잡아가셨네. 학교수련이고 스야스랑 올라갈게요. 철판 올라가지고 셔츠 못 오는 게 좀 크네요. 냄비 나이스. 요거는 술빵용인데 그냥 먹어 마셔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초콜릿 나이스. 요걸로 그냥 나중에 초코파이 커버할게요. 머리 올라가지고 고무랑 수염 먹어다 가면 완성인데 그 냄비 있으니까 나중에 수염 파밍하는 거 이렇게 부담되진 않을 거예요. 초코 나이스. 유리잔은 발 때문에 올라갈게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뜸으로 버려야 돼요. 공장 청소이고요. 어, 어, 단창이랑 올라갈게요. 공장 청소. 어, 빵지 있네요. 뭐야? <laughs> 저, 저를 내가 안 가봤구나. 잡아, 잡아가겠습니다. 첫판 필요 없어요. 참고로. 네, 굳이 가져버릴 필요 없습니다. 올라. 허허. 일단 좋습니다. 일단 나, 나왔으니까. 두 명이 올라갈게요. 음, 생각해보니까 등대를 갔다가 온 거죠? 절에 있다 온 줄 알았네. 왜 그랬을까요? 일단 이- 잡았으니까 이득. 조명이랑 수목 패스하고 옷감 필요 없고요. 어, 뭐 트랩 같은 거 조금씩 존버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워낙 상황이 좋아서. 보조가 총성이고 나중에 만들어도 괜찮긴 해요. 솔직히 나중에 그냥 쫙 하면서 올라갈 겸 해갖고 지금 뭐 굳이 안 만들어도 되긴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후반 가서도 트랩으로 진짜 이득 보고 싶다면 만드는 건데. 네. 어, 잠깐만요. 이거 등딱지랑 꽁치랑 챙겨갈게요. 아니, 참치 챙겨갈까요? 그래도 낫, 그래도 낫겠다. 잠깐만요. 아, 나와버렸네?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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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조가 소란이고요. 어, 타나. 아, 일단 지금 안 만들 거예요. 화성총. 나중에 여유되면 만들게요. 여유되면. 어, 운송 나이스. 근데 쓸 데가 없어요. 판 완성할 거 아니면 굳이 가진 않을게요. 어, 등대 가서 라이터랑 고무. 나이스 다이너마이트. 탄환 패스하고요. 오케이, 나이스. 고생했습니다. 어, 아르다님이 죽으셨네요. 아르다님이 되게 오래 사실 줄 알았는데 조, 조금 저한테는 의외네요. 고생했습니다. 잠깐만요. 상자 좀 올라가지고 상자랑 라이터랑 올라갑시다. 나타 와우 올라오고. 트사모 회장님이 트랩을 안 만들면 안 되죠. 어, 여기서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저는 트사모 회장인 적도 없고요. <laughs> 저는 그, 그쪽을 이제 이 단으로 분류하고 있는데, 어, 그 물타기가 물타기가 돼갖고 저 가만히 말을 안 하니까 사람들이 저를 <laughs> 트사모 회장으로 보시는데, 아닙니다. 저는. 에, 뭐 명예, 명예 암살 브이아이피면 모를까. 회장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네. I'm boy mama, I'll be fine. 네. 발부상 있고요. 음, 총 한번. 음, 음, 띠플.
음, 공어 패스하고 고조가 총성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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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데미지! 와, 장어구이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아, 좋습니다. 이거는 되게 좀 오케이. 공장 총성이고요. 클립에 증거도 있다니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올라오고 음, 음, 음. 패스하고요. I don't know. 잡아갑시다. 이게 템이 그만큼 이제 못 뽑으셨기 때문에 잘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올라오고. 아유, 타, 사서 넣어줘야죠. 오케이. 나중에 루님도 마타년을 해주세요. 그거는 생각 좀 해볼게요. <laughs> 제가 그때 F수 현을 한번 했기 때문에 한동안 좀 쉬어야 돼요. <laughs> 제가 그때 질 너무 많이 빼갖고 지금은 굳이 다시 하고 싶지가 않아서 한번 좀 기회가 되면 해볼 텐데 그럴 가능성이 좀 최근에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아스트라페. 그러니까 저도 아스트라페는 되게 오랜만에 봐요. 요즘 고포가 다 뒤도 끼워갖고 아스트라페 보는 건 되게 오랜만이긴 합니다. 저도 B등급이시고. 아, 잘 크셨네요, 하트님. 근데 뭐 어림도 없죠. 템이 더 빨리 나왔기 때문에 좋게 나오고 화살 없는 게 좀 아쉬워요. 맞으면서 해야겠는데? 어쩔 수 없어. 올라오고 십구 댐 들어오고 밀만해요. 근데 고생했습니다. 캠프 하셨고요. 밀만해요. 계속 얘기하지만. 근데 B등급은 또 어떻게 찍으셨는지 모르겠네요. 현우님 몹을 어떻게 좀 잘 잡으셨나 보네요. 잡아오고 Good. 어, 탄산수 패스 한번 얻어갑시다. Don't want it, but 대보탕 준비해주고요. 상자 올라갈게요. 그 초코파이 상자 때문에 별소리 아니고 아마 박쥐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크리 한번 맞아줄만 하죠. 어차피 탱크 하나 부족했으니까. 오케이, good. 하트님은 어떻게든 저하고 싸움 피하실라 하실 거예요. 어떻게든. 못 패스하고 I'll be fine brother, I'll be fine doggo. 아, 나이스 머리 좋아요. 좀 깔끔합니다 정말. 미술 또 나오면 그냥 실 갈게요 그때는. 아, 쇠공이랑 상자가 많이 없나요? 고구마 하나 있어. 고구마 있으면 상자 거의 있을 텐데. 상자 뽑아가셨나? 아, 머리랑. 그쵸, 반판하면 제가 도망가야죠 뭐. 그때는 공수가 바뀌는 거죠 뭐. 그때는 진짜 엄청 두드려 맞을 거예요 아마. 네. 유일병 패스하고 십일 렙 제아지였고요. 만든 게 많아서 그래요. 돌맹이랑 어쩌면 연못이 지금 더 잘 나올 수도 있겠네요. 예, 잘 안 나오네요 터널. 원래 터널 상자 많이 나와갖고 많이 오는데. 오케이, 하나 곡괭이. 저거는 어, 황도 바로 나왔네요. 어, 뭐지? 필요없는 템은 진짜 잘 나오네요. 나이프 패스하고 물통 있으면 물통 올라가고요. 제가 아까 중인 시체 상자랑 돌맹이 꽃에서 올라가고 물 패스하고요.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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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만 <laughs> 그만 그만 그만. 등딱지 패스하고요. 상자 하나도 올라가면은 템창은 깔끔할 것 같아요. 어, 저기 <laughs> 아직 아직 그 이세계 원한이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페트병. 제가 좀 죄송스럽네요. 저렇게 보니까. 삼 초 남았고요. 상자 하나도 올라가고. 오케이. 두들겨. 아니 세상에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 약간 제 방송 보시면은 약간 좀 약간 좀 다 그런 건 아닌데 뭐 뭔가 좀 다들 좀 약간 좀 소름 돋게 변하시는 것 같아요. 특히 약간 좀 제가 괴롭힘 당하는 거에 있어서 뭐지? 약간 좀 약간 좀 뭔가 뭐가 좀 있나? 약간 좀 이 방에 마가씨였나? 제가 봤을 때 약간 좀 소름 돋거든요. 어떻게 여기 좀, 좀 많은 분들이 그러시는 것 같아요. 비교적 다 그런 건 아닌데 좀, 좀 소름 돋아요. C등급이고. 아, 무서워 좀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뭐 장난으로 말하시는 거니까 뭐 싫다 그런 건 아닌데 아, 근데 혹시 몰라요. 또 진짜 진심으로 <laughs> 얘기하는 걸 수도 있어요. 정말로. 네, 이건 뭐 저한테 피해만 안 오면 취향은 존중해드리는데, 어, 사실 제가 이렇게 넓은 아량으로 모든 분을 다 베풀기에는 제가 속이 좁아갖고 모르겠어요, 솔직히. 네. 블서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 그런가요? 그래도 그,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친구들이 괴롭히기엔 괴롭히기 맛집이라는 말을 하긴 해요. 반응이 좋다고. 그래서 반응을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제가 건강하게 살려면 반응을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게, 그게 왔다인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반응을 안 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뭔가 사람 심리가 그냥 자연스레 지나가면 반응을 하게 돼 있지 않나요? 어, 위클이 안 보이네. 잠깐만요. 아, 아 제발. 오케이, 올라가고. 위클라인 여기 있다. 확인 없고요. 음, 피플. 아, 근데 템이 되게 좋으셔서 아 모르겠네. 저도 순간도도 비슷해갖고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 아, 오케이, 고릴라 릴라 릴라. 잡아하고 슈레딩. 아, 위클라인까지 너무 좋아요. 잡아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전판은 마트가 달려오실 거 아니네. 그니까요. 너무 슬퍼요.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갖고. 이런 판 반판 느낌 좀 나지 않습니까? 불안불안한데. 소란 때문에. 어허? 이 사람이? 어? 아니 이거 어떻게. 진짜 어메이징하다 진짜. 아, 손해인데. 아, 위클 주식도 없고 이거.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어, 진짜 위클라인 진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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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 어우, 얄미워, 어우, 얄미워. 이거, 아, 뭐, 막, 말릴 텐데. 아. 저분이 빼시지 않네. 아, 빼실 일은 없고. 아, 잡고 계시네. 아, 이거, 잠깐만요. 아, 진짜. <laughs> 진짜 위클라인 진짜. 오, 진짜. 오. 진, 진정해, 요한. 진정해, 요한. 원래 삼십이 점 들어오고요. 삼십 점. 화살 넣어주고. 근데 우엉을 제가 봤을 땐 스탯템으로 쓰면 참 좋을 텐데. 예, 크리 한번. 크리, 크리 좀 당해봐라, 얼른. 이 카메라님 어서오세요. 룰레 좋은 밤이고요. 그쵸, 빼야죠. 어, 뚜건물라 있어. 어, 좋다. 이건 좋다. 어, 좋다. 올라오고. 나중에 대보탕 올라갈게요. 아, 이거 수면도 어떡합니까, 이거. 큰일났네. 잡아오고. 사공구 됐고요. 반파가 또 왜, 그거 왜 나옵니까, 그거는 갑자기. 대보탕. 호우, 마요님 어서오세요. 룰레 좋은 밤이고요. 어서오세요. 호우, 어서오세요. 이제 뭐요? 대보탕 올라갑시다. 대보탕 챙겨갈게요. 근데 이게 생선 파밍을 저번에 다 하실 거라서 제가 탱칸이 없어서 못하거든요. 스태템을 버려면서 해야 되는데 십오 렙 제한제였고요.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 근데 저거 못 잡은 거는 너무 슬픈데. 알콜. 음, 음.
제가 그렇죠 뭐. <laughs> 제가 그렇죠 뭐. 에이, 페트병이랑 알코올 나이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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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셔주고 땡겨줄게요. 좀만 올라가주면, 아, 대보탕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소주를 마시고 갈까요? 이렇게 많이 뺏기셨잖아요. 갑자기 더킹 받는데요? <laughs> 사람, 사람 약간 공격하시는 것 같은데. 맞는 말이긴 한데 가끔 팩트를 좀 숨길 필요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땐. 어, 음, 곰 한번 싹 돌아봅시다. 고릴라 슬슬 느낌 온다, 그죠? 고릴라 슬슬 느낌 와요? 아, 느낌 다 죽었어요. 오케이, 확인. 아, 이, 아, 한, 다 한 일 분쯤 있다 와봐야겠다. 어, 아닌가? 감각이 좀 떨어진 것 같지? 그 사제복 패스하고요. 어, 하트님 어디, 어디 계실까요? 곰고릴라 계속 보실 텐데. 아, 채팅 파밍 하시나? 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제 풀이라. 잠깐만요. 어, 생나가야겠다. 아니요, 근데 생나감을 제가 잘못 읽은 것 같아요. 확, 아, 일단 확인. 생나감을 잘못 읽었네요. 아, 맞잖아요. 맞잖아요. 아, 맞네. 이 삼 초 차이는 이렇게 큰 게 아니에요. 네. 삼 초 뭐, 삼 초 플러스 마이너스로 찍은 거니까 잘한 거죠, 이 정도면. 예. 아, 생, 아, 진짜 쉽지 않네. 돌멩이랑 꽃 올라갑시다. 오케이. 예, 예, 예. 너무 좋다. 에이등급. 곰도 슬슬 되지 않았나요? 곰은 근데 애초에 하트님이 잡아가신 건지 공구산 건지 몰라갖고 좀 아리까리하네요. 하트님 잡아가셨나봐요? 네, 슈레 아닌데 생선에 뜨는 거는 뭐, 뭐, 뭐 이렇게 힘든 일인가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오케이. 엘프 찍으셨고요. 곰 잡고 계신 것 같은데 아닌가? 숙련도가 에이플이라고? 아까랑 변함이 없거든요? 어떻게 된 거지? 곰은 이제 아마 칼퇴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자 샌디 말고 사랑해줘 my voice. 돌멩이랑 꽃 올라갑시다. 와! 아, 근데 꾸, 가져갈 만한 게 없어요. 슬픈 건. 채템이 큰 게 너무 많아갖고. 돌멩이랑 꽃 올라갈게요. Nice. Good. <clears throat> 꽃 올라갑시다. 꽃 올라갈게요. 나이스. 곰은 이점 되신 거고, 젠된 거구나. 젠되신 게 아니라. 곰, 곰, 곰 가라사대 올라오고. 와 하신 이유가 그냥 뭔가 해보면 좋을 것 같았어요. 근데 순간 채팅 떠갖고 좋아갖고 실제 채팅 먹으면 기분 되게 좋지 않아요? 전 되게 좋던데 어떻게 먹던 간에. 와, 빨모에 스플렌더 이분이 와 괴물인데 딜량은 제가 조금 더 괜찮네요. 부럽, 아니, 제공한 빠지면 제가 밀어서 아닌가? 아, 밀긴 미는데 화살 때문에 그렇구나. 미, 밀만 할걸요? 채팅 큰 것도 하나 쭉 드시겠네. 오케이, 곡괭이. 고릴라는 어디서 뜰지 모르겠어요. 한번 때려맞춰 봅시다. 양웅장에 있구나. 너의 냄새를 맡았다. 올라오고. 아, 화살 쪽으로 왔죠 사실. 확인. 음, 소방서 있나봐요. 아, 샌디 말고 사람 없네. 확인. 방화복이랑 이오디의 방떡을 워낙 잘하셔서. 아, 근데 빨머가 이제 그 서로 플레이어 딜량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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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화살 조금 더, 더 쟁여두면 될 것 같아요. 사랑해줘 my voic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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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트님 선 넘네. 아, 투템 때문에 그러시는 건가요? 제공왕관이랑. 오케이. 아니 저거 제공왕관 머리에 쓰-, 이고 있, 저기 쓰고 있으면 되게, 되게 좀 무겁지 않을까요? 좀 무게 좀 나갈 것 같은데. 아니 뭐 투구 쓰고 있는 저는 숨이 찰 것 같긴 한데, 하여튼데 이 시국인데 입은 가려야죠. 가릴만한가? 앞까지 가려져 있는 거죠 이거 디자인이. 오케이. 그냥 하긴 투구니까 앞에 뚫려있으면 약간 제가 생각, 생각한 생각한 투구는 옛날 그 뭐야 해야 되지? 중세시대 약간 로마 영화 같은 거 많이 보면은 코 부분만 덮는 거 있잖아요. 그거 생각했는데 아이솔 들고 있는 게 <laughs> 이거요? 이거는 후려 패라고 있는, 이거는 무기 반판했을 때 후려 패라고 있는 거고요. 저건 나중에 이제 그 타이밍이 좀 안 좋아서 쓸 겁니다. 네, 저거는 그렇게 쓸 거고요. 저거는 비상용 무기예요. 비상용 무기. 네, 손목시계 패스하고요. 어, 이걸로 패면은 아, 하트도 이건 못 이겨요. 제가 봤을 때는 음악의 힘이더라도 저건 안 돼요. 네. 저걸로, 저걸로 머리 정타 한 대 맞추면 그냥 삭제예요 인생 그냥. 네. 몇 년을 살았던 그냥, 네, 원심분리기라서 그냥, 네, 아주 그냥 초심을 찾아줄 겁니다. 담배나 있어. 와, 잠깐만요. 담배가 나오네. 핫 그것도 아닌데. 근데 이거 담배 가져가면은 스태미나 괜찮은데 이게 문제거든요. 그 화살이 문제라서. 아이 뭐 그 뭐 어쨌든 되겠죠 뭐. 저도. 어, 제 나이스. 담배 같은 제가 나왔네요. 둔기 아이솔 일 스택. 라이트만 올라갑시다. 음, 차라리 마레가 멍멍이 다쳤네요 여기. 시갈 패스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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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이터 나이스. 오케이. 음, 음, 음. 사랑인지 좀 나 체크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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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담배 나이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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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큐피드? 아, 어, 큐피드. 사십 대. 보라팝 엄청 아파요. 선, 뭐, 보라색 무기라. S등급. 아하, S등급이다. 이 말이야. 같이 찍으셨네요? 와우. 근데 제가 수능 더 나왔으니까 제가 이등 아닙니까, 이거? 어, 따라잡은 거라잖아요. 따라잡은 거잖아요, 제가. 아, 그죠? 아, 올라가지고. 이게 딜이 더 셀 거예요, 아마. 일, 일 쓰네, 일. 아, 제공왕관, 아, 제공왕관이래. 저거 뭐지? 스플렌더까지 다 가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거라 괜찮습니다. 아, 아르다님 이거 안 부서지겠죠? 아르다님 믿어요, 저. 이거 안 부서지죠, 아르다님? 믿어요. 아르다님 믿습니다, 저. 믿어요. 부서지면 진짜 <laughs> 찾아가요, 진짜. 중고로 믿지 말라고요? 아니, 그러기에는 요즘 막 당근마켓 같은 거 잘 돼 있던데. 몰라. 금고 바뀌는 거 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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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가고요. 음, 음, 초콜릿 나이스. 초콜릿. 대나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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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곱 번째 금지 구역이야.
칠공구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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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넣는, 화살 쏘는 소리 봐요. 되게 좋다. 올라오고.
제거 대상 확인.
어허, 왔다 갔다 하고 계신 것 같죠, 느낌상. 어, 아마 템 보시고 한번 보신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한번 봅시다.
제거 대상 확인.
아니, 무빙 치신다. 이 사람 아마 어떻게 된 거야? 저 찾고 다니신 건가? 맞네요. 찾고 다니신 거였네. 에이, 생사람 잡았네요. 아, 네, 맞고. 막공 가면 좀 셀 것 같아요. 트림 없으면 제가 큰 채팅이 많아갖고.
목.
아하, 다리를 뿌려. 어, 보아 왜 먹어?
타겟 확인.
어? flex를 이렇게? 오, 쉽지 않네. 어, flex를? 오, 오케이, 좋아요. 아, 그럴 수 있죠, 사람이.
목.
발부상이시고. 발부상 떴기 때문에 이제 발부상 뜬 기념으로 이제, 네, 발부상 뜬 기념으로.
제거 대상 확인.
오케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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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노우볼? 에이, 이 정도로 스노우볼 굴러갈 정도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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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굴러가나? <laughs> 잠깐. 어, 굴러가나? 어, 채팅이 좀 있으신데? 굴러가나? 잠깐만요. 아, 어림도 없지. 고생했습니다. 이거죠? 이거죠. 고생했습니다. 네, 오늘 신청받는 게 좀 많아갖고, 네, 좀 힘들 것 같아요. 고생했습니다. 전투철 우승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아니, 두 판 근데 끝나고 육 위까지 해드리고 시간 되면 해드릴게요, 일단. 네.